다음 문제는 주어진 규칙에 따라 네 자릿수를 띄어세기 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보면 백씩 띄어세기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삼천삼백구십육이 있습니다. 삼천삼백구십육을 백씩 띄어세기를 했으므로 백의 개수를 나타내는 백의 자리 숫자에 주목할 필요가 있지요. 삼천삼백구십육보다 앞에 있는 수는 백의 개수가 하나가 작은 수이므로 백의 자리 숫자 삼보다 일이 작은 삼천이백구십육이 될 것입니다. 삼천이백구십육 앞에는 백의 자리 숫자 이보다 일이 작은 삼천백구십육이 되겠지요. 그리고 그 앞에는 일보다 일이 작은 삼천구십육이 될 것입니다. 삼천삼백구십육에서 백만큼 띄어센 수는 백의 자리 숫자 일이 증가한 삼천사백구십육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삼천오백구십육이 될 것입니다. 확인해 볼까요? 다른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십씩 띄어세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천백구십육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십씩 띄어세기를 하게 되므로 십의 자리 숫자에 주목해야 되죠. 칠천백구십육에서 십의 자리 숫자는 구입니다. 십을 띄어서 칠천백구십육이 되기 위해서는 십의 개수가 하나가 작아야 되므로 칠천백팔십육이 되겠지요. 칠천백팔십육 앞에는 십의 자리 숫자 팔보다 일이 작은 칠천백칠십육이 될 거고요. 그 앞에는 칠천백육십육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칠천백구십육에서 십을 띈 수는 십의 개수가 아홉 개에서 열 개로 되지요. 십의 개수가 열 개가 되면 백이므로 칠천이백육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칠천이백십육이 되겠지요. 확인해 볼까요? 이번에는 세 번째 유형으로 띄어세기 규칙을 찾아 빈칸에 알맞은 수를 넣는 것입니다. 먼저 수가 나열된 규칙을 볼까요? 수를 보면 천삼백팔십칠이 있고 이천삼백팔십칠이 있고 오천삼백팔십칠이 있습니다. 이들 숫자를 보면 백의 자리 이하의 수가 모두 같습니다. 그리고 천의 자리 수, 숫자가 일씩 증가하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천씩 띄어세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삼백팔십칠에서 뛰어세기를 한 수는 삼천삼백팔십칠이고 그 다음은 사천삼백팔십칠이고 오천삼백팔십칠에서 천을 뛴 수는 육천삼백팔십칠이 됩니다. 확인해 볼까요? 티프매쓰에는 새 문제 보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새 문제 보기 버튼을 누르면 문제가 달라집니다. 자, 볼까요? 자, 문제가 바뀌었습니다. 이처럼 문제를 바꿔가며 뛰어세기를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